남도 음식 하면 눈이 즐겁고 입이 호강한다고 합니다. 남도에서는 음식의 깊은 맛을 개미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남도 음식. 남도 음식이 사랑받게 된 비결은 무엇일까요? 천혜의 자연환경이 선사하는 풍부하고 신선한 식재료. 또한 상다리가 휜다는 표현처럼 넉넉한 인심. 그리고 남도의 손맛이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손맛으로 유명한 두 강사님의 남도 음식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남도의 맛 천일염. 남도 음식 그 맛의 중심에는 바로 천일염 소금이 있습니다. 소금이 있어야 간장, 된장, 고추장이 만들어지고 저장찬과 발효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남도의 맛의 비결인 소금에 대해, 그리고 그 소금을 기본으로 한 소금절임 음식들, 남도의 특별한 양념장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일염, 자연에서 얻어지는 소금은 서해가 있기에 가능합니다. 서해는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경사가 완만합니다. 그 넓은 갯벌을 기반으로 미네랄 함량이 풍부한 양질의 천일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소금의 최대 생산지인 전남 서해바다, 이천이십 년 기준 자료에 보면 전국 염전 면적은 사천칠십사 헥타르 중에 전남이 삼천여 헥타르, 그중 신안이 이천오백구십사 헥타르입니다. 천일염의 생산량도 전국 생산량 십칠만 육천여 톤, 그중 전남은 십육만여 톤, 신안은 십사만여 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소금으로 만든 저장 음식들이 남도에서는 다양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채소를 소금에 절인 침체류와 바다에서 나온 어패류를 절여 만든 젓갈, 또 우리나라의 기본 장류인 간장, 된장, 고추장의 청국장까지 어느 하나 소금이 들어가지 않은 음식이 없죠. 소금에 절인 생선을 말려두었다가 먹는 남도의 먹거리들까지 바로 소금이 있기에 다양한 남도의 저장찬과 발효 음식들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채소류의 소금절임인 침채, 어, 침채류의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김치입니다. 그중 소금의 맛으로 발효시킨 백김치와 동치미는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진 침채류입니다. 고추 다대기에 버무리는 김치류는 나중에 발전된 형태의 침채류에 속합니다. 고춧가루가 조선시대 후기에 들어왔기 때문에 오랜 세월 동안 우리의 중요한 김치는 바로 백김치와 동치미 형태였습니다. 소금에 배추나 무를 잘 절여 놓으면 기본 양념인 마늘과 생강, 대파 정도만 넣어도 어, 이게 익었을 때 톡 쏘는 시원한 맛을 가진 국물김치가 됩니다. 소금의 역할은 이런 채소 절이는 과정에서 기본적인 김치의 맛을 좌우합니다. 잘 절여진 채소로 만들어야 양념을 많이 더한 다른 여러 종류의 김치도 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된장과 간장, 고추장도 소금의 역할은 중요합니다. 잘 띄운 메주에 물을 붓고 소금을 녹여 넣어두면 진한 색이 우러나와 간장이 되고, 건져낸 메주는 소금을 더해 다독여 항아리에서 발효시키면 된장이 됩니다. 장류는 소금을 잘 써야 합니다. 깨끗하고 좋은 소금만이 장맛을 지켜주니까요. 역사가 오래된 침채로 소금 장아찌는 모든 장아찌의 기본 절임이죠. 채소가 많이 나오는 때에 한꺼번에 절여두었다가 여러 가지 장아찌로 만들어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중요한 반찬이었습니다. 소금에 절인 후 간장이나 된장, 고추장에 넣거나 술지게미와 젓국장 등 다양한 양념장에 절여 여러 가지 맛으로 만들어 먹어봤습니다. 장아찌의 종류는 정말 많습니다. 장아찌로 못 만드는 것이 없다고 여겨질 만큼 남도의 밥상엔 수십 가지 장아찌들이 올라옵니다. 오이는 장아찌로 다양하게 만들어 먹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기본 소금 장아찌로 만들어 냉국을 만들거나 조금씩 꺼내어 된장에 넣기도 하고 고추장에 넣기도 해서 입맛대로 숙성시켜 먹었습니다. 막 꺼냈을 때는 아주 강한 짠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쫑쫑 썰어 찬물에 우려서 그대로 냉국을 만들거나 건져서 무침을 해서 먹습니다. 된장 장아찌는 소금에 잘 절여진 채소를 물기를 빼고 된장에 넣어 숙성시킨 것입니다. 무, 오이, 고추, 마늘종이 대표적인 종류입니다.
표고버섯 장아찌나 깻잎 등도 소금에 절여 물기를 빼고 된장 양념에 숙성시켜 만들 수 있죠. 요즘엔 짜지 않게 절여서 된장에 매실액이나 식초 등을 약간 넣고 양념을 하여 다양한 맛으로 된장 장아찌를 만듭니다. 간장 장아찌는 소금에 절여서 만들기도 하고 간장에 바로 절여 만들기도 합니다. 요즘엔 냉장 시설이 있기 때문에 짜지 않게 간장으로 색만 내고 다양한 양념을 만들어 부어 숙성시켜 먹기도 합니다. 고추장 장아찌는 대표적으로 매실과 북어, 더덕 장아찌가 있습니다. 맛있는 고추장에 오이나 무 등 고추장 맛이 배이도록 넣어두었다가 꺼내어 바로 무쳐 먹기도 하지만 북어나 더덕은 석쇠에 살짝 구워 먹으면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죠. 이런 장아찌는 삼국시대부터 만들어 먹어왔다고 합니다. 오이나 노각, 울외 장아찌의 기록도 있습니다. 소금에 절여진 채소를 술지게미에 절여 만든 장아찌로 어, 임원경제지나 정조지 같은 문헌에서 보면 생강, 무, 외, 가지, 마늘, 배추로도 만드는 기록이 보이는데 요즘에 와서는 일본의 나나스케로 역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전 지역에서 곡주인 술을 담궈 왔는데 일제강점기 때 금주령과 쌀의 수탈로 인해 술 담그는 전통의 맥이 끊어지다시피 되어 술지게미로 만들었던 장아찌까지 그 만드는 법이 전수되지 못하고 사라져버리게 되었습니다. 어, 일부 지역에서 울외장아찌를 만들어 판매를 하기도 하는데 남도 지역에서도 노각이나 참외를 이용해 예전의 맛을 연구하고 찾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향토주를 만드는 지역이 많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 술지개미를 이용한 우리의 전통 장아찌를 복원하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술지개미로 발효를 시키면 짜지 않게 장아찌를 만들 수 있어 건강면에서도 다양한 재료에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금에 절여 말린 생선은 바닷가 지역에 가보면 흔하게 보이는 풍경입니다. 변하기 쉬운 생선들을 소금에 절여 말리면 한동안 두고 먹을 수 있으니 오래된 저장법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요즘엔 냉장시설이 발달되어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어, 소금에 절여 말린 그 생선 특유의 맛은 또 다른 음식으로 생각될 만큼 남도의 밥상엔 중요한 음식입니다.
신안에서는 생선을 소금에 절여 말린 것을 건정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어, 사진의 생선은 민어입니다. 이렇게 꾸덕하게 말려진 생선은 맑은 탕을 끓여 먹거나 구이, 찜 등을 해서 먹습니다. 말려서 먹는 생선에는 서대 혹은 박대가 있습니다. 사진은 서대로 만든 것입니다. 서대와 비슷하지만 크기가 더 큰 박대는 주로 서해 쪽에서 잡히며 말려서 구이나 조림으로 즐겨 먹습니다. 둘 다 모양이 특이해 서대는 어, 가죽 신 바닥 같다고 해서 해대어라고 하고 혀처럼 생겼다 해서 설어라고도 기록되어 있고, 어, 박대는 못난 모양 때문에 문전 박대를 당해 박대라고 부르게 되었다 전해집니다. 하지만 둘 다 맛은 좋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인기 있는 음식으로 전남의 대표적인 관광 음식이 되었죠. 어, 이렇게 서남해안에서 잡히는 생선 중 모양 때문에 잘 판매되지 않았던 생선들은 해풍에 말려 남도 지역에서만 맛볼 수 있는 향토 음식이 되었습니다. 어, 사진의 서대찜처럼 이런 음식들을 찐고기라고도 부르는데, 말려진 해산물을 쪄서 간장과 조청, 참기름을 넣은 양념장을 끼얹어 윤기나게 만들어낸 음식을 말합니다. 어, 전통 음식에서는 절육이라고 합니다. 오른쪽 사진처럼 가오리나 문어, 관자 등 말린 것을 부드럽게 다시 불려 간장 조청에 절인 것입니다. 또 초라고도 하는 홍합초나 전복초 이런 것도 간장에 조청 물엿과 생강, 대파, 마늘 향이 나는 양념에 졸인 것이 남도의 찐고기 만드는 것과 비슷합니다. 여수의 바지락꼬치도 모양을 가지런히 꽂아 말린 다음 윤기나게 졸이는 것으로 홍합초와 같은 양념입니다. 소금절임의 대표적인 식품은 젓갈이죠. 어, 그중 새우젓이 있습니다. 영광 설도 새우젓도 유명하고 남도의 멸치젓을 비롯하여 바다에서 나오는 해산물로 다양한 젓갈을 만들어 왔습니다. 오래전엔 남도에서는 젓갈이 아주 중요한 반찬이기도 해서 유명한 한정식 상위에는 젓갈 가지수만 해도 일곱, 여덟 가지는 기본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 짠 음식이 좋지 않다고 하지만 남도의 밥상엔 어, 두세 가지 젓갈은 지금도 기본으로 올라옵니다. 젓갈 무침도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김치용으로 숙성시키는 젓국을 위한 그런 젓갈도 있지만 이렇게 처음부터 무침용으로 만드는 젓갈도 있습니다. 어, 바지락이나 오징어, 멍게 등을 소금에 절였다가 건져 양념에 무쳐 먹는 젓갈 무침은 아주 다양하게 발전되어 왔습니다.
남도에서는 주방에 진간장, 콩간장 외에 또 다른 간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김치를 담기 위해 젓갈을 거르고 남은 그 건더기를 활용한 젓국장, 멸장인데요. 어, 남도의 특별한 장으로 일반 가정에서도 찌개나 나물에 간을 할 때는 주로 이 젓국장을 씁니다. 어, 간단한 겉절이 할 때도 쓰고 장아찌도 만들 때 사용합니다. 멸치젓갈로 만드는 멸치장, 멸장은 향토음식 자료에 거문도 지역의 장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어, 봄에 담은 멸치젓이 가을이 되면 삭아서 맑은 젓국이 생깁니다. 그 맑은 생젓국은 김치 담글 때 사용하고 남은 멸치젓, 어, 멸젓이라고 하는데 이 건지를 솥에 넣고 소금, 간장 찌꺼기, 물을 부어서 달인 다음 체에 걸러서 맑은 액을 모아 용기에 담아서 사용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전라남도 최남단 거문도에는 콩 농사가 멸치 잡기보다 더 어려워서 콩으로 메주를 써서 간장을 담는 것보다 멸장을 담가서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멸치장, 멸장은 나물을 무치고 국을 끓일 때 간을 맞출 때도 쓰고요. 옛날에 멸치젓국을 어, 시루에 얹어 걸렀는데 시루 밑부분에 청솔잎, 솔잎을 푹신하게 두툼하게 깔고 부으면 멸치가시가 솔잎에 걸리고 맑은 젓장만 고입니다. 그러면 이 받은 젓국에 낀 기름기는 호박잎으로 여러 번 덮어서 걷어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료에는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어, 비단 거문도에서 뿐만 아니라 남도 바닷가 여러 지역에서도 이렇게 김치에 넣을 젓국을 빼고 남은 건더기를 활용해 맑은 젓국장을 만들어 써왔습니다. 지금은 창호지나 한지를 깔고 어, 하루 종일 기다려 맑게 받아진 젓국장은 젓갈에 따라 조금씩 다른 맛으로 만들어 쓰이고 있습니다. 이런 남도의 특별한 젓국장으로 장아찌를 만들면 그 맛이 남다른 지미를 갖게 됩니다. 된장이나 간장, 고추장과는 또 다른 장아찌의 맛으로 입맛을 돋우게 되죠. 젓국장이 또 요긴하게 쓰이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남도의 해조류 파래로 담그는 김치입니다. 파래는 넓적한 파래가 나올 때 김치로 담습니다. 젓국장으로 간을 하고 젓국장에 삭힌 고추장아찌를 넣어 발효시켜 먹습니다.
파래는 단백질 성분이 많은 편이어서 잘못 담그면 변하기 쉽기 때문에 이미 삭혀진 발효가 잘 된 고추를 넣어주어야 잘 발효가 됩니다. 완도의 파래김치가 유명하지만 남해의 파래가 나오는 지역에서는 파래김치를 나름의 방법대로 만들어 먹습니다. 잘 익은 동치미 물을 채 썰어 넣기도 하고 고춧가루 양념은 적게 하며 작은 단지에 담아 일주일 정도 삭혀서 겨울 내내 반찬으로 먹는 거죠. 남도에선 맛깔난 양념장들이 참 많습니다. 엿고장이라고도 하는 고추장은 조청이 반 고춧가루도 반 섞어 만들어진 달달한 윤기 나는 고추장입니다. 그야말로 조청에 고춧가루와 소금을 넣어 숙성시킨 것이죠. 회무침을 많이 해먹는 남도에서는 이 엿고장이 필요했던 겁니다. 메주가루를 넣은 고추장은 숙성시켜서 따로 찌개용으로 먹고 엿고장은 초장이나 회무침에 쓰입니다. 해산물을 넣은 게장이나 새우장, 전복장은 건져 먹고 남은 장을 끓여서 걸러 담아두고 찌개용 장으로 다시 쓰면 아주 진한 맛을 내는 요긴한 장이 됩니다. 집장은 여름철 많이 나오는 채소들을 삭혀 먹는 특별한 장입니다. 밥에 고추장 대신 집장을 만들어 비벼 먹죠. 엿기름으로 발효시키는 집장은 지역마다 조금씩 만드는 법도 다릅니다. 일반적인 집장 만드는 법은 밀떡을 만들어 엿기름에 발효시킵니다. 열두 시간 삭힌 여기에 풋고추, 가지, 고춧가루, 마늘, 소금으로 간해서 만드는데 음력 팔월 말에 시골에서 나오는 이런 열매 채소들을 퇴비 속에 발효시켜 먹는 저장 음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한여름 별미로 어, 밥을 고추장 대신 이 집장으로 비벼 먹었습니다. 나주 집장은 보리가 들어가고 메주가루로 숙성을 시킵니다. 고춧가루를 넣는 것은 같고 고추잎을 넣어 만들고 보리 대신 조밥을 해서 넣는 것도 있습니다. 어, 잘 발효된 집장은 어, 보리밥 알갱이가 완전히 발효된 것으로 약간의 신맛이 나기도 합니다. 나주 집장은 늦가을부터 봄까지 먹는 밑반찬의 하나로 드시고 계십니다. 어, 쌈은 누구나 좋아하는 우리 음식이죠. 어, 이런 쌈에는 쌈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남도에서는 비빔이나 쌈을 위한 양념장으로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된장과 약간의 고추장을 더해 마늘, 파, 양파 다진 것을 넣고 참기름 볶음깨를 넉넉히 넣어 만드는 기본 쌈장. 어, 여기에 매운 풋고추를 잘게 다져 넉넉히 넣고 남도의 조청을 가미해서 윤기와 깊은 단맛을 더해줍니다.
어, 그 외에도 우렁 쌈된장에 뭐 바지락 쌈된장, 매실 쌈된장과 달래를 넣은 달래장과 달래된장 등, 어, 맛있게 양념한 이런 쌈장만 있어도 정말 한 그릇 뚝딱 먹게 되는 거죠. 남도의 특별한 장으로 고추장물이 있습니다. 여름 끝물 고추가 많이 나올 때 한 번에 만들어 놓고 먹는 쌈장입니다. 간단히 멸치를 다듬어 다져 놓고, 어, 풋고추를 넉넉히 같이 다져 넣어서 국간장에 졸인 고추장물입니다. 어, 호박잎처럼 쪄서 쌈을 하는 경우에 이런 고추장물과 같이 먹으면, 어, 입맛을 돋구고요. 또 국수의 양념장으로도 먹고 튀김을 먹을 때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여기까지 남도의 맛 소금과 특별한 양념장 이야기였습니다.